그 숫자를 본 적이 없어.
어, 나돈데.
가자.
인정하지.
한 천만 대에서 노는 중.
가자 가자.
어이가 없네 뭐.
별님 저 들어갈 때 버프 좀 주세요.
네네 드릴게요.
가보자.
삼밥을.
Good good.
지금 그냥 살짝만 돌리고 이따가 들- 들어갔어.
아 근데 기대된다.
안 되던데. 이거 저
아 얼음진 씨발.
아 얘가 딸 됐는데 이거.
안 보여 안 보여. 아 보여.
두두두두.
야, 체력 많이 깠다. 반피 깠네.
<laughs>
야, 딜 존나 세네?
노말이었으면 잡았네. 야, 노말이었으면 잡았.
그니까.
그러네. 아 그러네 진짜. 무섭네.
<clears throat>
아이고 패턴 시작부터 난리 났네.
아 아.
<laughs> 되게 많아 빨리.
아.
<laughs>
아!
왜?
맞지? 우리 한번
어 지나가 샀네.
왜 무슨 일인데?
잡아준다.
잡 잡을게요.
우리 잡는다.
아 도대체가 날렸어.
잡았어.
맞다.
잡았어.
공대장.
우리 우리 잡 우리 잡고 쓰지 차라리.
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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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어.
우리 잡고 쓰지.
공대장 공대장.
어, 공대장 줘라, 공대장.
졌어.
야, 이거 삼버블 한번 줘도 되나?
당연하지.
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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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무지성 들림.
우리도 좋아?
존나 쉽다.
잠깐만 똥인데?
아니, 뭐, 똥, 똥 빼고 와라. 뭐, 가운데 깔지 마.
오케이.
네.
어디 갔냐 얘?
어, 잠깐만.
아이 라이 뭐
여기 뭐 빨려있는데?
아니, 외부에 할 게 없네.
돈다 돈.
아, 저, 저, 똥, 똥 조심해라, 이거. 불. 어, 거기, 거기 불 깔려 있어.
야 돈다 돈다 이거 아프다 저거.
아 뭐야 똥 있어 여기.
저 아프다.
당연히 아프지.
나 버블 쓰고 싶은데?
저기 뭐가 있는데?
야, 야 한시
기사, 어, 뭐야.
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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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한시 한시.
안 죽어, 얘. 너무 단단해.
이거 잡아.
파이팅.
잡아.
안 죽어.
야 잡아야 돼.
안 죽어.
잡아.
잠깐만
잡으라니까?
어야 뒤에 야 뒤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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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봐.
잠깐만.
맞다.
오케이, 다행이네.
오케이 오케이.
굿, 굿.
보는 거야 뭐?
일 한번 줄게.
어 이거
저거
나 하나 더 왔다.
별거 있는데 별.
야 나야 나야 이거 빼야 돼.
어, 뭔데, 뭔데? 난데?
나야.
있어. 앰플도 있어. 앰플도 있어.
아 그래? 아
저거 구슬 쓰면은.
풀렸어, 나 풀렸어. 아, 나 풀렸어.
가운데 가운데 가다 가운데 가다.
풀렸대 풀렸대. 뒤 뒤봐 뒤봐.
야, 이거 구슬, 구슬.
야 구슬 구슬 났다. 야 누가 먹었는데?
뭔데, 이거.
아닌가?
<clears throat> 여섯 시?
못해, 이거.
먹어줘.
해줘.
여섯 시 나 먹고 지금 가는 중.
안에 백이십 줄.
다이아 맞지 마.
아, 맞았는데?
해줘.
아, 나
가자 가자 가자.
왔어, 왔어, 왔어.
안 상관없구나.
그만 눕히자 이거. 눕힌다 눕힐게요.
퐁퐁퐁퐁퐁.
굿.
눕혔어?
야 그다음 여기.
백십 줄.
아 씨발.
어, 별 조심.
어 마나번 피했죠?
오 다행이다.
어저비지?
<laughs> 미안해.
됐다 들어가 들어가자. 오케이.
누구랑 또.
나이스. <clears throat> 됐다.
야, 야, 그거, 그거 조심.
마나번 악몽은 어 잠깐만 가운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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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운데.
야 파랑 여기.
어, 뭐야, 이거.
파랑.
확인하.
구슬 하나만 먹어야 돼 앰플.
어, 이제 빨강.
응.
알지.
아,
어, 너무 있던데.
파랑 여기.
하나 좀 많이 왼쪽.
받고.
악몽은 저거 맞으면 이득이잖아. 또 하나네.
나.
버블 같은 거.
없어.
아, 저거
뭐야 이거.
어, 죽어.
넬라, 넬라 좀.
걸렸구나. 저거 별로 안 풀릴걸?
총아, 총아, 총아.
넬라 돼.
아, 너 죽어.
총아, 성부, 성부.
근데 프림 컬.
전장의 방패?
<laughs>
넬라로 풀려. 뭐 넬라 어디 갔어?
넬라로 풀어주던데.
쿨, 쿨.
넬라로 풀린다고.
아, 클리어.
넬라로 아,
안 들었구나.
안 들긴 해서 안 들었어, 들었어.
어, 아, 안 들었니?
안 들었어?
안 든 거 아니지?
아, 네.
어.
아니, 안 될 수도 있지, 근데.
요새 요새 안 된다고.
뭐, 여기, 야, 써볼게, 써볼게.
노 넬라 운동
아,
<laughs>
하던데.
설마.
써볼게 있어.
노 넬라 운동.
아, 그건 전태야, 그리고 전태 얘기하는 거야.
아 노넬라 운동하고.
어, 뭐야.
넬라, 넬라,
맞았어.
어 마나 빨려.
맞았어. 와. <laughs>
아니, 삼백육십 도.
마나 빨려.
네.
힐 한번 줄게. 나 각성약도 있거든?
아니, 칠십 줄.
몇 줄?
그래.
칠십 줄.
밀 민다.
죽일게요.
한 번 한 번 밀어요.
야,
밀었어.
응.
에스도 한 번 더 써라.
나
오,
한 번 더 죽여, 더 죽여.
버블인데 한번 써도 되냐?
칠리안.
아니, 오십 줄.
한번 써, 그냥.
어, 이거.
아, 뭐야.
아 아 씨발.
망했잖아.
이거 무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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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력이다.
이거 다음이 그건가?
뒤에 들어가네.
어.
이거 그거 해야 된다, 이거. 그래서 모아줘야 돼.
이렇게 된다고?
말 그거 말해줘야 돼 근데.
어려운지.
여기 세- 오른쪽이야.
어, 뭐야. 이거 뭐 했냐고.
오른쪽.
여기, 여기. 어려운지, 여기.
저기 다 피하면 될걸, 저거.
해놨어 해놨어 해놨어.
뭐야, 이거 무력화해야 돼.
아, 약간 좀 더 모아야 돼, 할 때. 그, 잘 모아놔야 돼. 그리고 이거 보라, 보라고 피해라.
무력했어. 이거 어떻게 해야 돼?
야, 열두 시 구슬, 열두 시 구슬, 열두 시 구슬.
야 위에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.
아, 너무 멀어, 얘들아.
부셔야 돼 부셔야 돼.
어, 씨발!
야.
아 못 부셨. 나
야, 보라구슬 실패했는데? 보라구슬로 실패했는데?
아니야, 아니야. 실패가 아니고 터질 때 그거 막 밖에 있어야 돼.
뭐야, 별 죽었는데?
깜짝아.
아!
우리 죽었네.
난 왜 죽어?
졸라 아파.
우리 왜 죽은 거야?
몰라?
실패한 것 같아, 그냥 느낌이.
아니, 실패가 아니고 보라구슬,
실패한 거 같아.
아
터지는 거에 맞았다는데?
터질 때 보라구슬 바깥에 있어야 돼.
그게 그, 그 구슬이 있대.
어, 박구슬이 터진대.
어.
계속 해보도 있어요?
그런 거 같아.
내부 삼십 줄인데?
근데 샀잖아.
그러니까 나, 나- 내가 나도 저번 주 try 갔다 왔는데 그거
소리 많대.
어, 뭐야.
몰라가지고 한번 터졌거든. 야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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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
뭐, 장판 때문에.
이거 잡아 이거.
알았어.
파이팅.
거,
근데 저번 주도 앰플이 혼자 나와서 잡자 끝나지 않
어? 아, 아니야. 나
아, 잠깐만.
아니야.
죽었는데, 그냥.
또 하드, 하, 너만, 하드는 그렇게 안 했어.
아, 뒤졌어.
야, 기사 잡아야 돼. 기사 잡아야 돼. 잡았.
그랬나?
잡았어.
뭐야, 이게?
오야.
왜 죽은지도 모르는데 죽었네.
이맞춤님.
나 맞춤 시구경.
나 뭐에 죽은 거지? 나
나도.
아, 나 싶다.
부악하면서 한 번에 죽던데.
그러니까 그게 그 부숴야 되는 구슬 있고
이거.
음.
그냥 그냥 있는 구슬이 있는데 그 구슬에 터진대.
무섭다, 얘들아.
그 할 때.
핫도그 잡으러 가면 되나?
그러니까 보라색 구슬은 피해 피해야 돼. 터질 때.
어 그런가 보다.
어, S가 잡고 있어. S가 혼자 잡았네.
어, S 감금이다. S 감금.
어, 뭐야. 아, 그래?
어 어떻게? 아니
아, 오케이.
풀어줄게, 풀어줄게.
씨 마이크를 키세요. 에스님.
어, 근데 말을 해야지. 몰랐다.
마이크를 안 하고 씨발 팀방 찍고 있어. 마이크 근데 왜 안 하는 거야?
아, 왜 이렇게 아파? 뭔 데미지야.
야, 이거 피해라.
지금 장판 같은 게 있네.
아, 반격 왜 이렇게 잘 쓰냐, 얘.
근데 열두 시 그거 끝나.
반격을 세 번 연속.
원래, 원래 다 줬어.
아, 이거 그거다.
어, 그래.
어, 뭐야, 뭐야.
무서운 거.
피해.
됐다.
어, 씨, 저거.
야 너 너 따라온다 앰플.
오, 뭐야.
이건 맞아도 되잖아.
뭐야, 왜 열,
앰플
어딜
뭐 있, 뭐 심판
저거
뭐야, 방금.
떴냐?
맞으면 안 돼. 저거는 맞으면 안 돼.
끝. 내부 끝, 내부 끝.
어 맞으면 안 돼 앰플.
야, 뭐야, 열두 줄 깠는데?
내부 끝, 내부.
어 뭐야.
내부 끝났어.
아, 나 심판 떴어?
죽이면 돼, 죽이면 돼.
심판 떴어.
죽이면 돼, 죽이면 돼.
또태신가?
끝났어?
끝났대.
끝났어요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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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존나 끝났어.
잡으시다.
<clears throat> 근데 이번 주 원킬 할 뻔했어요.
아르카나 사기네.
돈다.
아야, 아야,
저번 주에 시드 성주만 해볼까?
아 예, 앰플 체력 갈리는 거 봐.
아파. 아, 되게 약한데? 체력.
아, 나 죽는다, 근데, 씨.
방금.
죽여, 이치.
아, 근데 김호씨,
뭐야, 셋 바뀌었.
어이?
그.
나이스.
응?
나 오늘 저거 각성 쓰는데 쟤 도대체만 피해가지고 뒤 다 날라갔다.
<laughs> 그거 했으면 한 이 분은 빨랐겠다.
와.
어, 그거 다 맞았으면 아마 일 분 더 빨랐을 못해도?
들은
랭 뭐야?
알카나 사기네요.
좀 꼬였어, 처음에. 어, 정각 떴다.
어,
아, 랭 뭐야, 이거.
아니, 뭐야.
아, 근데 이래도 서머너네.
오! 오, 고기.
에휴.
아, 그 구청굴.
고기?
고기 떴는데?